안녕하십니까. 허강조류 시청자의 눈 MC 조현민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시청자의 눈 코너가 나간 이후로 많은 분들께서 매주 고정으로 해야 된다, 저에게 화력을 집중해 주셨는데요. 그 덕분일까요? 처음에 이 코너를 시작했을 때 의아해하던 눈빛으로 보던 용PD가 이젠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거 언제 하냐고 물어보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렇듯 용PD는 기회주의자. 오늘은요, 많은 편의 업로드가 그동안 됐지만 그래도 한 가지 컨셉을 잡아서 하기에 좋을 것 같은 What's in my bags. 저의 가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해주셨는데 여러분들의 예상대로 저는 가방을 갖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갖고 다닌다 한들 담배와 차키와 카드 지갑 정도만 갖고 있기 때문에 What's in my bag은 전 30초면 끝날 것 같아서 패스가 됐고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허강조류의 What's in my bag 허준 편부터 댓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댓글 만나보겠습니다. 허준형 도라에몽 컨셉을 잡으려고 몸도 도라에몽처럼 만들다니 멋져요. 아, 이게 매기는 건지 안 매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뒤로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송정아님께서는 진구 비실이 이슬이 다 있네. 그리고 강길남씨가 남긴 댓글입니다. 악질이다. 그러니까 너무 약 올렸다 이거죠. 그리고 조수아님께서는 몸만 파랗게 칠하면 되는 건가 해서 허준형이 도라에몽을 몸소 보여주기 위해서 살을 찌웠다는 거에 많은 분들께서 공감을 해 주셨습니다. 무려 좋아요가 118개가 붙었습니다. <laughs> 이거 욕 아닌 거 알죠? 자, 그리고 현가나님께서 랩노트 빵 터졌네. 언제 한번 제대로 불러봐 주세요 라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희도 좀 놀랬습니다. 우리 준이 형이 평상시에 랩을 저희에게 보여준 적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항상 가방 속에 랩 노트가 있었고 그 랩을 언젠가 펼칠지 모르는 그 순간을 향해 준비하고 있었다. 이 형도 기회주의자. 소나무님께서 와, 썸네일만 보고 보그인 줄 우리 형 성공했구나 하고 헐레벌떡 들어왔는데 깜빡 속았잖아. 네가 그럼 그렇지 톤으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그래서 여러분과 저희가 연결됐다라는 거 하나. 썸네일은 이렇게 앞으로도 자극적이게 어그로를 끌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썸네일에 걸렸다 싶으면 물고기 있냐 파닥파닥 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홀칙님께서 준영이 이제 지갑을 꺼내주셨는데요. 맞아, 지갑은 선물 받기 전까지. <laughs> 저도 여친이 새 거 사주기 전까지 그 전에 손님이 선물해준 7년간 쓴 지갑 계속 썼어요. 형, 약은 버리자. 글쎄요, 이렇게 익명의 공간에서 여친이 있다고 거짓말을 하시는 것 같은데 확실합니까? 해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홀칭님. 태양초 고추장님. 아, 요거 띄어쓰기를 굉장히 잘해야 되는데 어디에 쉼표를 둬야 될지 몰라서 제가 두 가지 버전으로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판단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준영 의외로 연예인인데 검소하시네요. 사치 부리실 줄 알았는데. 두 번째 버전. 허준형 의외로 연예인인데 검소하시네요. 사치 부리실 줄 알았는데. 두 번째 거가 저는 정답일 것 같습니다. 의외로 <laughs> 연예인인 우리 허준형께서 이거 쉼표가 없어. 이거 내 맘대로 읽는 거 아니에요? 현민 피셜로 이 형은 사치랑은 전혀 거리가 먼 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준형 의외로 연예인인데 검소합니다. <laughs> 페페스님께서 아, 저 뭐 라이브 방송 때도 들어오셨죠? 와, 유튜버들이 다 한다는 What's in my bag! 허티비 좋아요! 여긴 허강조류 TV입니다. 허티비 따위랑 비교하지 마세요. 거긴 그들의 삶의 방식이 있고 여기는 우리의 삶의 방식이 있고, 근데 굳이 허티비를 여기 와서 얘기하시는 저희가 뭡니까? 페페스님. 그 위에도 많은 지분 중에 하나가 허준형 가방에서 짬뽕밥이 안 나와서 서운했다는 글이 많았는데요. 언젠가 준형 가방에서 짬뽕밥이 나올 때 저희가 바로 카메라를 들이대도록 하겠습니다. 허준 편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은 강성민 편입니다. 김동님께서 개인적으로 편집 진짜 너무 구려요. 이건 뭐 용PD 들으라고 한 얘기네. 올드한 것 같기도 이상하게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억지로 노력하는 것 같기도 하고 폰트, CG, 이미지 싹 다 구려요. 처음에는 이렇게 D를 박는다고 생각했는데 한 번 더 생각해보니까 김동님께서는 허강조류TV에 구직을 하는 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러니 날 써라. 이력서 받고 있습니다. 한번 메일로 보내주시면 김동님의 멋진 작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용PD 따뜻하게 연락 좀 부탁드려요. 이성재님께서 아, 이거 진짜 저도 고민을 많이 했던 댓글인데요. 관리를 해서 형처럼 됐으면 관리를 열심히 했을 거야. 많은 분들께서 이와 비슷한 류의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맞습니다. 해서 되는 거예요. <laughs> 사람들은 투자를 하지. 여러분들 관리 안 되는 거 관리하지 맙시다. 닥치는 대로 삽시다. 포기합시다. 마음 편해요. 마이클 킬님께서 형 그만큼 들고 다니면 잘생겨지는 거야? 아니면 잘생겨서 그만큼 들고 다니는 거야? 나 지금 매우 진지하거든? 그렇죠? 강성민 씨의 외모 그리고 이제 팔뚝 뭐 이런 전체적인 피지컬에 대해서 감탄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 뒤 바로 이어서 근성민 TV가 답글을 달으셨는데요. 본인입니다. 남자 배우 가방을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봐도 별거 없네요. <laughs> 이제 진짜 끝판왕 그 누나가 출격할 차례인가요? 하면서 만에 하나 그 누나가 조회수가 잘 나왔을 때를 대비한 정치질! 근성민은 그런 사람입니다. 얼굴 믿고 좋아할 필요가 없는 그런 양반이에요. 아, 하다 보니까 마음이 또 격해져서 솔직한 게 나왔습니다. 근성민 TV에 들어가셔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해도 되니까 관심 들어가서 view만 좀 올려주시면 그게 조금 수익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근성민 TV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허TV는 말고.
천영님께서 왜 세월은 시청자와 허준 형님이 몰아서 맞는 건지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우주님께서 아, 원기옥. 아주 이제 이 멘트가 세다고 얘기해 주신 거죠. 이승원님께서도 근데 또 약간 반박을 또 해주셨어요. 준이 형도 나름 관리 잘 한 거임. 살이 쪄서 그렇지. 그랬더니 알라스카 베어님께서 아, 변하고 <laughs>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뭐 일단 준이 형 놀리기에 다들 혈안이 돼 있네요. <laughs> 안티 엔트로피님께서 나 이거 제일 많이 웃었어. 이거 보다가. 준이 형 건 썸네일로 몇 번 봤는데도 안 들어왔는데 이건 썸네일 보고 바로 들어왔습니다. 뭐 들었나 궁금해서. 썸네일에서 준이 형 건 준이 형 얼굴을 내려주세요. 몇 번을 봐도 안 들어갔대잖아. 지혜 남편님께서 형님만 계시니 아이돌 채널 같아요. 아, 같이 먹이네. 잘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강성민님의 What's in my bag 댓글 봤고요. 아, 이제 그 누나가 나옵니다. 근데 신기하게 댓글 지분에 그 누나 칭찬 그리고 이제 뭔가 그 누나를 찬양하는 듯한 그런 류의 이제 댓글이 많아서 일단은 다 체에 촘촘하게 걸렀고요. 그 중에 <laughs> 이제 몇 개 제 눈에 들어오는 것만 갖고 왔다는 점. 뽀야미님께서는 이연이는 가면 갈수록 젊어지네. 정말 관리 하나는 기가 막히게 하는 것 같고, 필리핀 갔을 때 그때 경진이의 그 비키니 자태는 제가 봐도 아, 이건 사기다. 일주일 동안 굶었던 거 대단한 존경심을 가졌는데요. 지금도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류경진의 프로의식 최고입니다. 윤영님께서 누님 누님 너무 이쁘시고 눈부셔서 영상에 집중할 수가 없네요. 어쩌죠? 아, 일단 류경진 씨의 이제 생얼을 보면 집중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태지0406님께서 죄다 세월이 묻어나는 아이템들이네요. 누나는 찐이야. 이렇게 해주셨고요. 아, 제일 마음에 드는 댓글 드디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불량 뱁샘님께서 아, 나는 허준 형님 취향인가 봐요. 왜 이렇게 꼴보기가 싫지? 했더니 그래서 댓글이 뭐 하나 달렸길래 봤더니 우리 허튜브의 허준 씨께서 어서와 친구. <laughs> 준이 형이 격하게 호응을 해준 그런 댓글 놀이가 있었습니다. 허강조류의 진짜 허, 허완욱의 What's in my bag. 고급 오렌지님께서 아, 가방 안에 국전이 들어있나요? 이웃사랑님께서 와, 저 가방은 정말 탐난다. 어느 날 가방이 사라지시면 이 채널을 본 구독자 중 한 명일 겁니다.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어요. 댓글 지분도 허완욱의 댓글이 다른 분들의 댓글을 압도합니다. 박재훈님이 완욱이 형은 말도 별로 없이 쭈뼛쭈뼛 있다가 게임 깨줄 때가 개간지였는데, 여기 지금 뭐 덕들의 천국이죠 지금. 뭐 진짜 게임으로 성공한 사람의 가방은 가방의 물건부터가 남다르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라고 LJH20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완욱이는 게임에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친구입니다. 준이 형께서 I B XX 이렇게 뭐 뭔가 이제 말을 줄였는데요. 뭘까요?
뭐 첫 번째 답은 미친놈 뭐 요 정도, 그죠? 그럴 수도 있고 뭐 좋게 보면은 미라클 뭐 이렇게 일 수도 있는데 제 눈에는 미연시로 보였습니다. 우주님께서 게임하려고 먹고 사는 남자와 먹고 살려고 게임하는 남자, 아마 허준과 허완욱을 비교해 주신 것 같은데 누가 이길지는 시간이 말해주겠죠. 다리집사님께서 나도 게임 정말 좋아한다고 생각했지만 완욱이 형을 보니까 난 그냥 라이트 게이머였네. 압도했습니다. 노바소닉 82님께서 난 저 친구 대천해수욕장에 콘솔 들고 와서 미연시 할 때부터 일이 크게 될 줄 알았어. 아는 분 같은데요? <laughs> 완욱이를? 또 푸치쿵님께서 여기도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아니요, 안 사요. <laughs> 뭘 그렇게 <laughs> 안 살려고 하는지 국전인지 알았나 봅니다. 앤틱님께서 PSP 나올 때 뿜어서 모니터 닦느라 고생했습니다. 진짜 10년 전 제 모습 보는 느낌입니다. 이젠 삶에 치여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게임 취미를 뒤로 하고 온갖 명함, 영수증, 약, 영양제 이런 거로 가방이 채워졌는데 10년 전 정말 내가 좋아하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로 가방을 채우고 다녔을 때가 그립네요. 그러니까 채널과 함께 우리의 인생과 함께 같이 늙어가는 우리 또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어서 이거 보고 좀 뭉클했어요. 이상 허강조류 What's in my bag 시청자의 눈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편 댓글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지금 하의는 반바지를 입긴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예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일어나지 않습니다. 찍으면 안 돼요, 감독님. <laughs> 찍지 마요. 찍지 마요. 아, 그러다 일어나겠지? 아니? 안 일어날 건데? <laughs>